십칠 일인가 맞지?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공일팔 년 어, 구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예, 예, 새롭게 시작하는 어, 월요일 첫날 어, 특별방송입니다. 특별방송. 예, 오, 오늘 오전 시간이라 어, 바쁘셔서들 잘 못 보실 텐데, 아, 그래도 많이 들어오시네요. 예, 고맙습니다. 예, 어서 들어오세요. 예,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 방송인데요. 오늘은 특별방송으로, 예, 어, 세일즈팜으로, 어, 실적 열 배 이상 올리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아마 처음 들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가 궁금하실 텐데요. 예, 제가, 어, 세계 최초, 어, 플랫폼 중개사입니다. 아, 제가 만든 직업이고요. 어, 세계 최초 플랫폼 중개사는, 에, 우리 자영업 또 중서민 일자리 없는 분들께, 에, 사 차 산업에 합당한, 에, 플랫폼을 소개하고, 어, 융합공유 상생 실천으로, 어, 다 함께 잘 사는 하나의, 에, 세상을 만드는, 음, 그런 멋진 직업이고, 에, 또 여러분께 희망을 전하는, 에, 방송입니다. 음, 예, 일 인 매스미디어, 예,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에, 제가 오후에, 오후 네 시에 보통, 어, 하루에 한 차례씩 월, 화, 목, 금 하는데요. 에, 오늘은 좀 특별히, 예, 특별 방송을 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 청주의 본사인, 예, 세일즈팜이라는 플랫폼이, 예, 이제 시작이 됐고요. 어, 대전부터, 어, 전국으로 지금 알리고 있는데요. 우리 그 세일즈팜, 어, 밴드가 있습니다. 그 밴드에, 에, 우리 그 회원분들이 함께하는 단체 톡방이 있어요. 단체 이 메신저 하는 방이 단, 단톡방. 그 단톡방에 어제 이제 여러분들이, 예, 월말이 돼가 이제 월 중순이 넘어가는데, 예, 실적이 없다. 아, 다들 고민하시길래, 예, 뭐 자영업자도 또 상조하시는 분, 또 보험하시는 분, 또 우리 저, 어, 천안, 음, 천안 지역, 어, 동주로 계시는 우리 이수혁 대표님이 하시는, 어, 엔텔레콤, 예, 통신 다단계죠. 예, 이런, 어, 다들 어렵다고, 예, 거기에 하수연들을 써놓으셨길래 제가 오늘, 예, 우리 동지들에게, 예, 세일즈팜 플랫폼으로 실적 열 배 이상 올리는 방법을, 예, 제가 공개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많이들, 예, 봐주셔서 고맙고요. 예, 또 여러분이 이렇게 기대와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예, 제가 또 거기에 부응을 해야겠죠. 예, 제가 또, 어, 실력이 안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아, 자, 본격적으로요. 세일즈팜으로 실적 열 배 이상 올리는 방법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일즈팜이 먼저 무엇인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 도로에 보면은, 어, 지역 정보지가 있죠. 어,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벼룩시장이 유명하고, 어, 대전은, 어, 교차로가 유명합니다. 아, 전국 조금씩 다르겠지만, 예, 그게 이제 그 정보지가, 어, 지역, 어, 기업이라든지 자영업자들이 많이 사용을 하죠. 어, 광고도 올리고, 또 구인 구직, 또 부동산 매물이라든지 다양한 거래 중개하는 것이 이 교차로와 벼룩시장인데요. 예, 충북대학교 벤처기업, 예, 어, 우리 제가 저는 그 이성진 이사님과 인연이 돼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애플리케이션으로, 어, 사 차 산업에 합당하게 애플리케이션으로, 예, 구인, 구직, 광고, 홍보 모든 걸 할 수 있는, 예, 새로운, 음, 것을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창조물을. 자, 여러분, 이와 같이 새로운 창조물을 만드는 분들은요, 우리 보통 사람들과 다릅니다. 음. 그런데 우리 함께하는 제가 그동안, 어, 약 한 삼십오 년간 가까이 영업을 하면서 만난 사람, 또 주-, 우리, 어, 거래처 사람, 이웃들, 또 주민들, 친척, 친척들 모두, 또 유권자들, 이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드는 분들을 오리진이라고 하는데, 세상에 만, 없던 것을 만드는 오리진들을 너무 우습게 생각을 해요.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 보통 사람들이 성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와 성공을 못하고, 예, 그냥, 어, 어, 지배 세력들에게 세뇌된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와 성공 꿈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부와 성공 꿈을 이루려면, 예, 세일즈팜으로 실적 열 배 이상 올리려, 올리려면, 예, 지금부터 제가 드린 말씀 잘 들으세요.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드는 오리진, 예, 예, 종교의 오리진, 성인, 예, 또 석학분들의, 석학분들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음. 이러한, 에, 세상에 없는 종교를 만들었다거나, 세상에 없는 정당을 만들었거나, 또 세상에 없는, 어, 도구를 만들었다면 세상에 없는 도구를 만든 오리진들은 어, 우리 보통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런데 에, 그거 착각으로 어, 착각으로 에, 이분들을 제대로 아는 것으로 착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평범한 민초들이 예, 오리진들을 가리키려고 합니다. 음. 세상에 없던 정당을 만든 사람을 가리키려고 하고, 또 세상에 없던 기업을 만든 사람을 가리키려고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리 세상에 좋은 걸 만들어 놔도 내 걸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드려도, 만들어 드려도 제대로 사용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일즈팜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전달하고 영업을 같이 하고 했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걸 잘 활용을 못합니다. 그리고 에, 이것을 활용을 제대로 하려면 에, 세상의 변화를 알고, 예, 세상의 변화를 알고 멀리 해야 될 사람과 가까이 해야 될 사람을 구분 구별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는 거죠. 예, 멀리 해야 할 기업과 가까이 해야 할 기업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걸 구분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멀리 해야 될 기업, 멀리 해야 될 사람과 가까이 하기 때문에, 예, 자신도 모르게, 예, 자멸 공멸, 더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죠. 예. 그것이 지난 시간에 방송드렸던, 예, 지금 이제 뭐 다른 것도 다 문제입니다. 뭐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 모두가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아닌 게 없어요. 기업이든 정당이든 종교든, 예, 문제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이제 그걸 다 바꿔야 되는데 우선 바꿀 수 있는 것부터 바꿔야 됩니다. 그런데 어제 그 우리 이 세일즈팜 밴드에 올려놓으신 분들, 상조하시는 분들, 또 보험하시는 분들, 또 통신 판매업 하시는 분들 보세요. 상조를 어, 누가 이렇게 힘들게 하게 했습니까? 어, 상조가 원래 처음에는 음, 어, 저 돈 없는 서민들이 매월 분납을 해서 어, 상을 상을 당하면, 갑작스레 상을 당하면, 예, 먼저 행사를 치르고 뭐 후불제로 내든 뭐 아무튼 소비자를 위해서 어, 참 좋은 제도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걸 그렇게 좋은 걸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에, 호응을 받고 사랑을 받았으면 그걸 잘 운영을 해야 되는데 고객이 만든 돈을 자기 돈처럼 써버리고, 음. 그래서 상조가 먼저 문제가 됐었죠. 어. 마찬가지로 방문 판매 네트워크 다단계도 문제가 돼서 특수판매공제조합, 직접판매공제조합을 만든 것이고 또 법을 만든 것이죠. 이와 같이 방문 판매 네트워크 다단계도 마찬가지고 상조도 보험도 모든 기업들이 이 소비자, 어, 시민, 국민을, 예, 속이고 왜곡하고, 어, 이용, 악용해서 스스로, 어, 자업자득입니다. 아, 소비자들에게 불신을 잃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상의 변화가 너무나 빠르고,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에, 가장 세상에서 가장, 어, 중요한 게 이 돈 아닙니까? 돈, 화폐. 화폐가 바뀌었어요. 화폐가. 예, 달러의 기능이 이제, 에, 끝났고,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음, 망하기 일보 직전 혼란을 겪고 있는 것이고, 이 화폐가 바뀌면 이제 모든 금융제도가 바뀌고요. 금융제도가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은행이 망합니다. 은행이. 예. 은행이 망하는데 기업이 이, 저, 살아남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 존재하는 모든 기업은 수직구조에서, 어, 소비자를 봉으로 생각하고 호구로 생각하고 피를 빨아온 이 기득권들은, 지배 세력들은 다 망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예, 옳습니다. 어. 그런데 물론 그 많은 다 망하, 망, 지금 줄어들고 사라지면서 망해가고 있지만 또 변화하는 기업은 살아남겠죠. 변화하는 기업. 그 변화하는 기업을 가까이 하고 변화하지 않는 기업은 멀리해야 합니다. 그러면 변화하는 기업과 변화하지 않는 기업을 어떻게 구별하, 구분, 구별합니까? 예. 그 기업을 만들고 운영하고 경영한 경영진, 오리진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예, 기업이, 기업의 이윤, 또 그 창업자 자기 자신과 가족들의, 에, 이익만 챙겨온 온 기업인지, 아니면 국가와 국민, 소비자를 위해서 진짜로 희생했던 기업인지를 보면 이제 구분, 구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먼저 부와 성공 꿈을 이루려면, 예, 여러분이, 예, 제가 권한 책이라든가 강의라든가를 통해서, 예, 가까이 해야 할 기업과 멀리 해야 할 기업을 먼저 구분하고 구별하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예, 또 가까이 해야 할 사람과 멀리 해야 할 사람을 구분 구별해야 합니다. 예, 여러분이 지금 모두 만나고 계신 수직구조에서 만났던 인연은, 예, 갈등, 경쟁, 대립으로 자기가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친구가 둘이 갈등이 생기면 죽기 살기로, 어, 상대를 약점을 공격해서 자기가 조금도 피해를 보지 않으려고 살아왔던 게 여러분과 저와 대한민국 전 국민의 삶이었어요.
그게 수직구조에서 예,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이기려고 했던 집착 때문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집착 때문에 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은 예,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지 줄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예, 부와 성공 꿈은 이미 물 건너간 것이고, 지금까지 수십 년을 사업을 해도 수십 년을 뭐 세일을 해도 먹고 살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 이와 같은 상황에 그래도 다행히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은 하늘의 축복, 신의 선물로 사 차 산업이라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사 차 산업 시대는, 후천 시대는 예, 이 방송을 보시는 에스엔에스로 소통하시는 여러분과 저를 위한 하늘의 축복, 신의 선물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저는 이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노트북과 스마트폰, 에스엔에스만 잘 사용하시면 예, 예, 경쟁 갈등 대립이 아니라 예, 융합공유 상생 실천하시려고 이 좋은 에, 생각과 좋은 패러다임으로 함께 하시면 부와 성공은 이미 이룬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일즈팜과의 인연을 맺게 되시면 이미 부와 성공 꿈을 이루는 예, 시작에 들어오신 거예요. 예. 그리고 어, 부와 성공을 이루는 새로운 플랫폼에 들어오시면 이제 제가 세계 최초 플랫폼 중개사이며 예, 제 의무와 사명으로 예, 대한민국에서 진짜로 우리 시민, 국민, 유권자를 예, 풍요롭게 살게 하는 새로운 플랫폼들을 계속 안내할 것입니다. 예, 지금 예, 우리 민족주의자 백주영 선생님께서 만드신 이로운 공동체는 정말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가상 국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 서민들이 함께하기에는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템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템포 조절. 그리고 조금 쉬운 것이, 예, 누구나 관심만 가지면 어, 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일즈팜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세일즈팜 동료 동지분들께 세일즈팜으로 어, 열 배 이상 실적을 올리는 방법을, 비법을 지금 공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예, 여러분들은 정말 겸손해져야 돼요. 예, 지금까지 살아왔던 태도에서 변화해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만든, 예를 들면 어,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이라든지 또 증기기관을 만든 음, 사람, 예, 산업혁명의 시초했죠. 시조했죠. 또 전기를 만든 사람, 컴퓨터를 만드는 사람, 인터넷을 만든 사람, 특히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를 만든 오리진, 이런 분들에게 정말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어, 자기가 사용할 줄 몰라서 어, 툭하면 음, 뭐 욕하고 막 그러는데, 예, 그게 남 탓이죠. 예, 예, 남 탓하지 마시고, 예, 나의, 예, 무지, 무식을, 예, 탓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 지금, 예, 주식, 보험, 금융, 모든 마케팅, 상조, 이 플랫폼까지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돈 벌기 어렵습니다. 예, 왜냐고요? 이걸 만든 사람들이과 사용하던 사람들이 잘못 사용을 해서 누구도 믿질 않아요. 어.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예, 선불 내는 거는, 예, 절대로 하지 않죠. 예, 후불도 안 내려고 하는 선불을 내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 불신과 믿지 못한 세상을 만든 것이, 예, 우리가 지금 먹고 살려고 하고 있는 이 사업, 기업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러한 현실에서, 어, 우리, 어, 대한민국 또 우리 자영업의 희망인 세일즈팜으로, 어, 열 배, 지금보다 열 배 이상 실적을 올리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예, 또 부와 성공, 예, 꿈을 이루려면, 예, 지금부터, 예, 제가 안내하는 방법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저는, 어, 오늘도 저희 지역의, 예, 자영업, 멋진 자영업, 어, 빵집을 이따 오후에 방문합니다. 어, 빵집이 지난, 지금 개업한 지 한 오 년쯤 됐대요. 오 년 됐는데, 예, 연, 연 삼만 원, 연 삼만 원에, 예, 세 가지 특전을 줍니다. 첫째는 매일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매일. 그리고 두 번째는 일 년에 한 번 기쁜 생일날, 예, 케이크를, 예, 멋진 케이크를 또 무료로 증정합니다. 그리고 또 매번 빵을 구입할 때마다 삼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현금으로 구입하시면, 예, 예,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줍니다. 현금으로 구입하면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는 이유 잘 아시죠? 예. 이와 같이 이 세 가지 특전, 예, 저 같은 경우는 집 바로 옆이라, 어, 쉬는 날 빼고라도 한, 한 달에, 예, 열다섯, 열다섯 잔만 먹어도 뭐 두 달이면 다 빠지는 거죠. 어, 뭐 비싼 커피에 비하면 한 달이면 제 본전이 다 차지죠. 이렇게, 에, 소비자를 진짜 주인으로 모실 줄 아는 자영업이라면 당연히 제가 앞장서서, 에, 소비를 해야 되고 가입하고 또 홍보를 해줘야죠. 예, 대전 시민들이 모두가 알 수 있도록 홍보해야죠. 음, 그래서, 어, 제가, 어, 저와 함께, 예, 새직업 창직 동호회로 인연된 분들께 모두 알리고, 예, 전부 가입을 권유할 겁니다. 어, 어, 그래야만, 예, 여러분, 어, 부와 성공 꿈을 이루려면 어, 사랑을 받는 것은 두 번째고요. 사랑을 먼저 나누고 줘야 됩니다. 어, 여러분이 에, 함께하는 에, 자영업자 주변 분들 먼저 도와드려야 돼요. 뭐라도 하나 팔아드리고, 어, 그렇게 해서 그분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은 다음에 예, 뭔가 에, 함께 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게 예, 이 세일즈팜인데요. 이 세일즈팜으로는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예, 어, 기존의 교차로나 벼룩시장보다 훨씬 가격도 저렴하고 어, 또 회원까지 같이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이, 이것을 거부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제 준비된 사람이 먼저 들어오시고 에, 나중에 들어오신 순서만 정해져 있을 뿐 에, 자영업자분들은 다 들어와야 돼요. 이게 자영업자들의 유일한 희망이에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회원을 공유하는. 그래서 이 사 차 산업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 차 산업의 본질이 뭡니까? 융합공유 상생, 상생실천이에요. 왜 융합공유 상생실천이 사 차 산업의 본질이 되었겠어요? 예, 여러분 짐작하시는 대로 삼 차 산업까지 경쟁 갈등 대립으로 모든 국민, 유권자, 소비자 할 것 없이 기득권까지 다 거꾸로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거꾸로 살았기 때문에 예, 종교인들조차도 사랑과 자비는 구호일 뿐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세상이 종말을 맞이하는 것이죠. 따라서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 차 산업의 축복을 우리는 함께 공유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우리의 세상을 만들려면 예, 둘이 넷이 되고 넷이 여덟이 돼서 천 명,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이렇게 늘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자영업 중서민들의 세상을 만들어가야 돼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계신, 지역에서 알고 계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자영업이나 신뢰할 수 있는 기업부터 함께해야 합니다. 예, 왜냐고요? 믿질 않으니까요. 어. 다 자기들 먹고 살려고 한다고 생각하고 어, 편견, 편협한 생각만 갖고 있기 때문에 예, 믿질 않아요. 아무리 뭘 광고를 하고 홍보를 해도. 예, 우리 선생님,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이제 우리는 그 이론 공동체에서 이미 이 기본 지식이 갖추어졌기 때문에 예, 새로운 플랫폼을 예, 함께하기가 좀 굉장히 예, 좀 유리한 입장입니다. 예, 그, 그만큼 어, 저 만복을 받을 준비된 사람이죠. 음. 예, 그 이어서 말씀드리면, 자, 대전에서는요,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전국에, 전국에 소문난 빵집이 있습니다. 어, 성심당이라고, 예, 성심당 빵집 하면 대한민국 모르는 사람이 없고, 예, 주말에는 요즘에, 예, 빵 빵도 먹고 어, 새로운 빵 구경하기 위해서 여행 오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와 같이 이, 이 전국에 신뢰가 쌓인 성심당 브랜드를, 예, 우리 대전의 자영업자들이 공유하지 않으면, 예, 누, 누가 공유하겠습니까? 그래서 어, 저는 어, 성심당을 시작으로 대전에서 전국의 에, 에, 소비자를 에, 저, 저 뭡니까? 소비자, 어, 어, 사랑하는 어, 응원 군단을 갖고 계신 이러한 기업들 먼저, 또 거기에 함께하는 또 자영업자분들부터, 예, 우리 세일즈팜에, 예, 이제 소개를 하고, 어, 가입을 권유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기업이 뭡니까? 기업이 돈만 버는 게 기업이 아니에요. 기업은, 예, 우리 사회 국가가 어려움에 처하면 앞장서서 서로 도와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전국에 신뢰를 쌓고 있는, 에, 프랜차이즈 기업이라든지 또 자영업이 앞장서서 우리 어렵게 살고 있는 자영업 중서민들의 모범이 되고 함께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어, 제가 지금 권하고 소개하고 안내하는 이 새로운 플랫폼은, 에, 몰라서 아직, 에, 가입을 안 하시는 것이지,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스토리만, 창조 과정만 알게 된다면 누구나 환영하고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예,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이 세일즈팜으로 새로운 소비자, 새로운, 어, 동지들을 모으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방문 판매 네트워크 다단계 사업일지라도, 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제차량 신호 적분 영 점 사 킬로미터 관제 이동.
물론, 예, 방문 판매 네트워크 다단계 기업 중에서, 어, 외국계 기업은 일단 제외해야 됩니다. 아, 지금 대한민국이, 예, 예, 지금 외국계 기업을 함께 한다는 것은, 예, 나라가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데, 예, 그냥 관심도 없고 매민, 매향, 매국으로 자기만 먹고 살려고 하는, 예, 이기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거는 무지의 소, 저, 소산이고, 따라서 외국계 기업은 지금, 에, 보류해야 됩니다. 보류. 어, 보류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먼저 하나의 팀을 만들고 상생 가능한 힘을 키워야 돼요. 음, 그래서 대, 첫째로는 대한민국 우리 기업이어야 되고, 또한 지금까지 대한민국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예, 저 우리 소비자를 위해서 또 가맹점을 위해서, 예, 열심히 국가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을 먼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분들을 먼저 함께 소비를 공유해서 그분들이 기업을 잘 운영하실 수 있게 서로 돕고 우리 다 함께 잘 사는 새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될 의무와 사명이에요. 예. 이렇게만 제 방송을 보신 우리 동료 동지분들, 또 대전의 자영업 종사자분들 모두 어, 세일즈팜 새 플랫폼으로 어, 홍보와 또 광고 또 어, 생산과 소비를 공유하면 지금보다, 지금의 실적보다 열 배, 백 배 이상 올릴 수 있습니다. 네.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예, 중요한 말씀은 다 드렸는데요. 어, 처음 들으셔가지고 어, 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예, 반복해서 몇 번 들어보시고요. 또 그래도 부족한 것은 또 저에게 예, 우리 단톡방이나 이런 데에 메신저에 올려주세요. 또 제가 또 보충 설명해 갖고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세일즈팜과 우리 이로운 공동체 플랫폼이 이제 본격 가동을 시작했고 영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예, 이것으로 이것을 가지고 제가 대전에서 우리 택시기사, 대리기사, 또 어, 육체노동 하시는 분들과 함께 공동체 만들어가는 것을 매일 공개하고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풍요로운 경제, 경제 문제를 모두 해결하고 풍요로운 삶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모두가 다 저와 함께 하나의 팀을 만들어 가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예. 자, 오늘 방송을 정말 대한민국 자영업의 유일한 희망으로 받아주시고요. 예, 일상을 즐겁고 신나게 사십시오. 예, 걱정도 필요 없고 두려움도 필요 없습니다. 이 사 차 산업은 다 여러분과 우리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즐겁고 신나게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좋은 세상에 동시대에 함께 하게 돼서 저도 영광이고요. 예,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